네, 안녕하세요. 정보올림피아드위원회 알고리즘 강의에서 two pointer 강의를 맡게 된 KAIST의 송준혁입니다. 네, 다음과 같은 문제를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길이 n의 수열 A가 주어지고요. A는 어, 각각 일에서 십의 구승 사이의 정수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간단한데요. 이 수열에서 합이 k인 구간이 존재하는지 아닌지를 판별해야 됩니다. 자, 나이브한 해결 방식을 한번 시도해 볼게요. 가능한 모든 구간에 대해서 합을 구하면 이제 구간의 개수가, 그러니까 전체 길이가, 배열 길이가 n이라면 구간의 개수는 order n제곱이죠. 그리고 n제곱개의 쌍에 대해서 이제 하나의 쌍을 정했으면 그거의 합을 구해야 되니까 order n의 시간이 또 걸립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order n 세제곱이 되는데요. 어, 합을 구하는 부분 등을 prefix sum의 기법으로 넘긴다거나 다른 최적화들을 하면 order n제곱에 동작하는 알고리즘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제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order n에 동작하는 알고리즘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선형에 동작하려면 모든 구간을 볼 수 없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모든 구간은 order n제곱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는 보지 않아도 되는 구간이 있을 것이다 인데 이제 같이 알아봅시다. 모든 수는 일 이상이다. 이 조건이 굉장히 중요한 조건인데요. 어, 왜냐하면 이제 여기서 수를 더 많이 더했을 때 값이 줄어드는 상황 같은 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관찰할 수 있어요. 만약에 어떤 구간의 합을 계산했는데 이게 이미 k를 넘었다라고 하면 이 구간을 포함하는 구간은 더 이상 조사할 필요가 없죠. 왜냐? 답이 커지, 합이 커지기만 했을 거기 때문에. 또 만약 어떤 구간의 합이 k보다 작다면 이 구간에 포함되는 구간은 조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두 관찰을 이용해서 two pointer 기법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두 변수 s랑 e를 놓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원부터 이번까지 합을 저희가 들고 있고, 어, 이제 지금까지 계산된 합을 보고 만약에 k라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합이. 그럼 답을 찾았으니까 이제 멈추면 되고, 그렇지 않을 때인데, 어, k 미만일 때는 이제 뒤쪽 포인터를 한 칸 늘리고 그 위치 값을 더하면 됩니다. 그리고 k 초과라면 이제 결국 값이 줄어들어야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합이 줄어들어야 되기 때문에 맨 시작점에 있는 위치의 값을 빼고 s를 한 칸 더 늘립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 과정을 배열 끝까지 쭉 진행하고 구간을 찾지 못했다면 답은 no고 중간에 k라면서 답을 찾았다 라고 하면 yes겠죠.
과연 이 알고리즘은 시간 복잡도가 어떻게 될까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그냥 두 포인터가 각각 일에서 n까지 쭉 증가만 하기 때문에 어, 총 이엔번 움직인다라고 말할 수 있죠. 합을 계산하는 부분도 그 변수 하나의 포인터가 증가할 때만, 제 two pointer 중에 한쪽이 증가할 때만 수행이 되기 때문에 전체 어, 기본 연산의 실행 횟수는 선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시간 복잡도는 이제 선형이 되었기 때문에 과연 이 알고리즘이 항상 훌륭한 답을 찾는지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이제 합이 K인 구간을 찾아야 하는데 못 찾은 경우가 되기 위해선 이제 실제로는 합이 K인 구간 엘알이 답으로 존재를 해야 되고 이를 지나쳐야 하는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L에 S가 도달을 했다고 해볼게요. 이때 E가 R을 초과하는 상황이라면, E가 R을 초과해버렸다면 이제 자연스럽 어 그런 상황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L에 S가 도달하기 전 상황을 생각하면 X가 S보다 작을 텐데 X부터 R까지 합이 이미 K 초과라서 이제 E가 그걸 뚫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초과할 경우에는 앞에서부터 빼는 거라서, 아까 설명했다시피. 네. 또한 이제 L부터 E까지의 합이 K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왜냐면 E가 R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L에서 R까지의 합이 K이고, 네. 아무튼 결론적으로 저렇기 때문에 E가 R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S가 L을 지나쳐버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이제 소개드린 바와 같이 two pointer 알고리 two pointer 기법을 사용하게 되면 항상 답을 찾을 수 있다가 결론입니다. 네. 뭐 어렵지 않지만 이렇게 두 포인터를 조건에 맞춰 움직이면서 해를 찾는 기법을 two pointer라고 부르고요. 영어권에선 이게 자벌레와 자벌레가 움직이는 모습과도 비슷하다 해서 inchworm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다음은 sliding window라는 two pointer의 한 가지 응용 예시에 대해 생각을 해볼 거예요. 이제 다음과 같은 문제를 생각할 건데 수열 A가 주어진 건 똑같고요. 여기서 길이가 K인 모든 부분 배열에 대해 합을 계산해야 합니다. 나이브를 생각해보면 나이브는 어렵지 않게 n제곱으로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리고 prefix sum만으로도 order n 해결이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다른 해법이 있습니다. 이제 어려운 이야기는 아니고요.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구간, 그러니까 맨 처음에 맨 앞부터 시작하겠죠. 그래서 맨 앞 K개의 구간에 대해서 합을 저장해 둡니다. 이제 이거는 첫 번째 가능한 부분 수열에서의 답이니까 이제 나머지들에 대해 구해줘야 되는데, 다음 구간의 모양을 생각하면 일단 가장 첫 번째 에이원이 빠지고 그 다음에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한 칸 오른쪽으로 쓱 밀렸다 같은 상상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이제 저기 써져 있는 이 식을 계산하게 되면 어, <clears throat> SM 다음 구간의 합이 있겠죠. 이런 거를 이런 방식을 sliding window라고 합니다. 지금 원리적으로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여기선 길이가 k인 구간이 한 칸씩 쭉쭉쭉쭉 밀리면서 네, 처리가 되죠. 이런 처리 방법을 sliding window라고 합니다. 사실 이 예시에서는 아까 말했다시피 sliding window까지 갈 필요 없이 그냥 prefix sum으로 되는 예제였어요. 하지만 꼭 이 sliding window가 합이 아니라 집합에 그냥 넣고 빼고가 가능한 훨씬 복잡한 연산들에도 적용 가능하다. 네, 그렇습니다. 결국 sliding window는 two pointer를 항상 고정된 방식으로 움직이는 응용이다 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two pointer와 sliding window에 대한 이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